부장님.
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, 대표님?
아저씨.
그러니까 왜 까불어 까불길. 선생이면 다야?
차에 타라.
저 인간이 애들 앞에서 나한테 아버지 백만 믿고 까부는 놈이라고 했다고요!
넌 오늘 여기 없었던 거다. 왜냐하면 넌 병원에 있었으니까.
아, 아. 왜 이래 아저씨? 아, 아, 아. 알았어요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
이 정도로는 못 느낄 거다. 생명의 무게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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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넌 오늘 누굴 해치기는커녕 네 한 몸 가누기 힘들 정도로 맞은 거다.
목격자가 있었다는 거네? 거기다 사진까지 있었다며.
살해 흉기도 발견되지 않았고 있는 건 서동수 자동차 번호판 사진이 전부였어.
그래서 서재인을 버리고 도망쳤다고? 야, 정말 나쁜 아버지네 그 인간. 그럼 송 대표가 서재인을 데리고 있었던 건 일종의 볼모였었단 말이잖아. 아무리 그래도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?
최근에 알았어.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는 걸. 성 회장이 숨겨진 여인으로 살다가 세상을 떠난 송은정. 송은정이 송 대표 친동생이야. 성기준은 송 대표한테 유일한 혈육이자 조카라는 말이지.